저희는 점수를 올릴 생각밖에 없었어요. 다른 방식들은 학원을 간다고 해도 두 달 다니면 몇 점이 오른다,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증명을 할 수는 없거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리드에서 인공지능 연구를 하고 있는 노현빈이라고 합니다. 유저들의 로그 데이터 쌓이는 걸 기반으로 제일 효과적인 그 교육 콘텐츠를 찾아서 추천하는 알고리즘을 만들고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구글에서 어떤 광고를 보여줄지 알고리즘을 결정하는 연구원들과 같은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는 만, 저희는 토익을 만 이천 문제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학생들이 지금까지 푼 데이터가 삼억 건 이상이 쌓여 있는 거예요. 기존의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진단고사를 볼 때 문제를 맞았냐 틀렸냐 정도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푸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고 어떤 보기를 제거했고 이런 모든 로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다음 문제를 결정을 합니다. 그래서 적은 문제로 정확하게 예측을 할 수 있어요. 그 보통 추천 알고리즘을 연구를 한다고 하면 어, 유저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콘텐츠를 찾아주는 걸 합니다. 그래서 구글 광고라던가 넷플릭스에서 어떤 영화를 추천할 것인가. 근데 교육에서 유저들이 가장 좋아하는 걸 주는 게 아니에요. 리드 에이아이가 다른 에이아이와 다른 점은 기술적으로 얘기를 하면 가장 틀릴 확률이 높은 문제를 주자. 사실 이게 교육에는 큰 효과가 없어요. 왜냐하면 초등학생한테 미적분 문제를 계속 주면 틀릴 확률이 되게 높겠죠. 하지만 그게 공부가 많이 되는 거랑은 또 별개잖아요. 저희는 점수를 올릴 생각밖에 없었어요. 학생의 약점을 분석해서 제일 틀릴 것 같은 걸 주거나 난이도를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점수가 가장 많이 오를 문제를 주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교육 효과를 최대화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발표된 저희 논문을 보면 이제 다른 교육 방식보다 이 점 육 배 이상의 효과가 있다는 것이 데이터로 증명이 되어 있고요. 대응을 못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새로 나온 튜터에서는 사이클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원래는 한 문제씩 에이아이가 돌아가서 줬더라면 이제는 한 번에 문제와 강의와 뭐 단어 덩어리를 추천을 해서 줍니다. 네, 그러니까 만약에 기존이라면 십 분 동안 열 문제를 풀었을 텐데 지금은 그 십 분 동안 세 문제를 풀고 요 칠 분짜리 동영상을 봐라. 그 조합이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다면 그 조합을 저희가 제공한다는 얘기죠. 저희는 토익 점수를 예측하기도 하지만 이 사람의 학습 역량과 응용력과 집중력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유저에게는 보이지 않지만 이 모든 지표들을 동시에 다 같이 최대화하도록 저희 알고리즘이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. 네. 어, 비유를 한다면 어, 쪽집게 과외 선생님이죠. 일단 이거 이거 이 문제부터 풀어. 과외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점수가 쭉쭉 오르는 거죠. 그리고 더 좋은 건 뭐냐면 다른 방식들은 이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를 어, 측정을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학원을 간다고 해도 두 달 다니면 몇 점이 오른다. 이게 사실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증명을 할 수는 없거든요. 근데 저희는 아니면 이십 시간을 공부하면 얼만큼의 점수 상승이 있는지를 데이터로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게 있었으면 훨씬 더 어, 효율적이고 재밌게 공부를 할 수 있었겠죠. 원래는 학원에 가는 시간도 있고 거기서 수업 듣고 또 이동 시간 같은 것도 많았었는데 지하철에서 한 문제씩 풀면서 그런 짜투리 시간에 공부를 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모든 교육이 에이아이로 더 효율화가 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더 양질의 교육을 어, 접근할 수 있고 교육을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수많은 문제들에도 기여를 하는 것이 아닐까요?